위증 인정하십니까?
아, 저는 위증은 한 적 없습니다.
네. <laughs> 위증한 적이 없으세요? 참 여전하십니다. 자, 윤석열이 격노했느냐 안 했느냐. 예, 윤석열의 격노를 그날 보좌관회의, 수석보좌관회의에 참석한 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이 인정했어요. 그건 알고 있어요?
네, 언론을 통해서 봤습니다.
네. 나머지 인정하지 않는 두 명이 누군지 압니까?
잘 모릅니다.
윤석열, 김용현, 이 내란범들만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. 나머지 다 인정했습니다. 예. 자, 좋습니다. 뭐 위증 아니라고 하니까 그거는 조금 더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죠. 저는 다른 걸 좀 물어보려고 해요. 주진우 의원과 통화했어요, 안 했어요?
주진우 의원님과 통화한 적 없습니다.
주진우 법률비서관과 당시 통화한 적 없다.
네.
그러면 그 밑에 행정관과 통화했다는 것이죠. 뭘 기억을 못하는 척 하세요.
아니요. 그 법률비서관실, 그러니까 제가 이시원 비서관의 그 요청에 따라서 군사법제도 개선 검토할 때 그 팀의 법률비서관실 그 변호사들이 있었습니다.
이게 얼마나 시끄러운데. 그러니까 통화했잖아요.
행정관들이. 네, 그래서 통화 내역이 아마 있을 겁니다.
칠월 삼십일일 날 통화했잖아요.
칠월 삼십일일.
칠월 삼십일일 이 문제가 윤석열이 격노했던 그날 육 분 넘게 통화했잖아요. 기억 안 나요? 그 무슨 일로 통화했어요?
칠월 삼십일일에는
무슨 일로 통화했어요?
그러니까 제가 맨 처음 대통령실로부터 전화를 받은 게 이시원 비서관으로부터 군사법제도 개선 보고하라고 다음 날 들어오라 그랬다.
아니, 증인 지금 말 돌리지 마시고 주진우 비서관의 행정관과 무슨 통화를 했냐고요?
네네네. 그러니까 그, 그, 그러니까 출입 조치를 어떻게 해줄 것이다라는 것을 통화한 적은 있어도 그 외의 내용하고 통화한 적이 없습니다.
확실해요?
네네. 전 제 기억상으로는 그렇습니다.
지금 그, 그 이후에도 몇 번 더 통화했어요. 알고 있어요? 그 행정관과?
네네네.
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는 군사법제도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
네네.
거짓말이면 위증처벌 받을 거예요?
예, 예, 그렇습니다. 저 수사관에서 동일하게.
자, 주진우는, 주진우 당시 법률비서관은 뭐라고 하냐면 사면 문제 상의했다고 그랬어.
네.
사면 문제.
아, 사면 문제는 그러니까 법무관리관실이 사면도 하고요. 그 당시가.
아, 지금 분명히 얘기했어요. 그 군사법제도와 관련해서 상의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주진우 의원 쪽은 사면 문제 얘기했답니다. 들어가십시오.